미안해, 민준아. 내가 너무 약해서. 그녀의 말은 칼처럼 내 가슴을 파고들었다. 그 순간 내 인생은 무너지기 시작했다. 나는 김민준이다. 서른다섯 살, 서울의 중소 아이티 회사에서 개발자로 일하던 평범한 남자. 결혼 칠 년 차, 딸 하나, 아내 지은은 은행원이었고 친구 성훈은 내 대학 동기이자 사업 파트너였다. 우리는 셋이서 자주 모여 술을 마시며 미래를 꿈꿨다. 하지만 그 꿈은 환상이었다. 지은과 성훈이 몰래 만나기 시작한 건 이 년 전부터였다. 나는 몰랐다. 아니, 알면서도 모른 척했다. 회사 프로젝트가 바빴고 가정은 안정적이라고 믿었다. 그런데 그날 집에 일찍 들어간 나는 침실에서 그 둘을 발견했다. 알몸으로 엉켜있는 그들. 지은의 눈에는 후회 대신 안도가 보였다. 이제 솔직히 말할게. 성훈이가 나한테 더 잘 맞아. 그녀의 목소리는 차갑게 울렸다. 그 후로 모든 게 무너졌다. 지은은 이혼을 요구했다. 아이를 데리고 갈게. 내가 키우면 불쌍해. 법정에서 그녀는 나를 무능력자로 몰아갔다. 성훈은 증인으로 나서서 내 정신 상태가 불안정하다고 증언했다. 민주는 일에만 매달려 가족을 소홀히 했어요. 그의 말은 거짓이었지만 증거가 없었다. 나는 변호사를 제대로 구하지 못했다. 돈이 없었으니까. 결국 딸 수민의 양육권을 잃었다. 회사에서도 해고됐다. 성훈이 우리 회사의 주요 클라이언트를 빼돌려 자신의 회사를 차렸기 때문이다. 사업은 약육강식이지. 그가 웃으며 말했다. 처음에는 분노가 치밀었다. 밤마다 술에 취해 울었다. 하지만 곧 그 감정을 억눌렀다. 복수는 감정으로 하는 게 아니었다. 나는 살아남아야 했다. 새 직장을 구했다. 작은 스타트업에서 코딩을 하며 매일 저녁 지은과 성훈의 소셜미디어를 훑었다. 그들은 행복해 보였다. 새 집, 새 차, 수민의 사진까지. 우리 가족의 새로운 시작. 지은의 게시물은 내 가슴을 찔렀다. 나는 참았다. 관찰했다. 성훈의 회사가 성장하는 걸 지켜봤다. 그는 똑똑했다. 클라이언트를 유치하는 데 능숙했고 법의 경계를 아슬아슬하게 넘나들었다. 지은은 그의 회사에서 마케팅을 맡았다. 완벽한 커플.
내 심리는 서서히 변했다. 처음엔 그냥 잊으려 했다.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질 거야, 의 스스로를 설득했다. 하지만 밤마다 꿈에서 그 장면이 반복됐다. 지은의 웃음, 성훈의 만족스러운 표정. 임랭 콩 큐도옥 에이아이. 그걸 깨달았다. 사회는 약자를 보호하지 않는다. 법은 돈 있는 자의 편이다. 나는 변해야 했다. 더 강해져야 했다. 매일 운동을 시작했다. 책을 읽었다. 심리학, 법률, 비즈니스. 복수는 차갑게 먹는 요리다. 어디선가 읽은 말이었다. 나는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다. 작은 것부터. 첫 단계는 정보 수집이었다. 성훈의 회사를 파악했다. 그의 클라이언트 목록, 재무 상태. 해킹은 하지 않았다. 불법은 피했다. 대신 익명으로 업계 포럼에 글을 올렸다. 박성훈 대표의 회사가 클라이언트 데이터를 유출했다는 소문이 있어요. 거짓은 아니었다. 내가 과거에 봤던 그의 습관을 보아니 허술했다. 반응이 왔다. 클라이언트 하나가 계약을 철회했다. 성훈은 당황했다. 그의 게시물에서 불안이 엿보였다. 악의적인 소문에 흔들리지 않겠습니다. 나는 미소 지었다. 하지만 그 미소 뒤에 공허가 있었다. 이게 나인가? 예전에 나는 이런 짓을 하지 않았다. 지은에게는 더 미묘하게 접근했다. 수민의 학교 행사에 몰래 갔다. 딸이 나를 봤을 때 눈을 피했다. 아빠는 나쁜 사람이야. 지은이 세뇌한 모양이었다. 가슴이 아팠다. 하지만 그 아픔을 연료로 삼았다. 지은의 은행 거래를 추적했다. 합법적으로. 공공정보와 지인 통해. 그녀가 성훈의 돈으로 사치하는 걸 알았다. 세금 문제 가능성을 포착했다. 익명 제보를 준비했다. 하지만 아직 아니었다. 기다렸다. 타이밍이 중요했다. 이 과정에서 내 내면이 뒤틀렸다. 친구들을 멀리했다. 너 왜 이렇게 변했어? 옛 동료가 물었다. 대답하지 않았다. 고독이 익숙해졌다. 꿈에서 지은을 죽이는 상상을 했다. 깨어나서 후회했다. 이게 복수인가 아니면 파괴인가 자문했다. 하지만 멈출 수 없었다. 임랭 나 죽음이었다.
나는 살기로 했다. 복수로. 성훈의 회사가 첫 타격을 입은 후 나는 더 깊이 파고들었다. 그의 일상을 추적했다. 출퇴근 경로, 자주 가는 카페. 스토킹은 아니었다. 그냥 우연히 마주치는 척 한 번은 지하철에서 그를 봤다. 피곤한 얼굴. 요즘 힘들어, 내가 물었다. 그는 놀랐다. 민준아, 오랜만이네. 잘 지내. 그의 미소는 가식적이었다. 나는 대답했다. 그럭저럭. 내 회사 소문 들었어. 조심해. 그는 웃었지만 눈빛이 흔들렸다. 그날 밤 그의 소셜에 인생은 도전의 연속이라는 글이 올라왔다. 불안한 신호. 내 심리는 점점 차가워졌다. 예전엔 사람을 믿었다. 이제 모두를 의심했다. 회사 동료가 농담하면 배신의 징후로 봤다. 너도 날 버릴 거지? 속으로 중얼거렸다. 수면제가 필요해졌다. 꿈에서 지은의 목을 조르는 내가 나왔다. 깨어나서 세수를 했다. 이게 필요해. 살아남기 위해 스스로를 설득했다. 하지만 가끔 도두했다. 수민의 사진을 볼 때 아빠가 미안해 그 눈물이 났다. 그럴 때마다 계획을 미뤘다. 지은의 일상에 침투했다. 그녀의 페이스북 친구 목록을 분석했다. 공통 지인 통해 소식을 들었다. 지은이 요즘 스트레스 받나 봐, 옛 친구가 말했다. 나는 그걸 이용했다. 익명 메시지, 너의 비밀이 알려질 거야. 이 그녀는 반응했다. 프로필 사진을 바꿨다. 더 밝은 미소. 하지만 댓글 수가 줄었다. 불안이 스멀스멀 피어올랐다. 성훈의 약점을 찾았다. 그의 회사가 세금 회피를 한 흔적. 과거 프로젝트에서 내가 도왔던 부분? 문서를 보관해뒀다. 국세청에 제보했다. 익명으로. 이게 법이잖아 속으로 말했다. 한 달 후 감사 통보가 왔다. 성훈은 대응했다. 변호사 고용. 그는 똑똑했다. 증거를 은폐하려 했다. 하지만 나는 한 발 앞섰다. 그의 직원 하나를 설득했다. 회사에서 불공정한 대우받았지? 증언에 돈을 주진 않았다. 공감을 샀다. 그 직원은 퇴사하며 자료를 넘겼다.
이 과정에서 내 인성이 갈라졌다. 그 직원을 이용한 후 미안함이 들었다. 나도 그들처럼 돼서, 하지만 억눌렀다. 이게 현실이야. 약자는 먹히지. 지은은 성훈을 지지했다. 우리는 함께 이겨낼 거야. 그녀의 게시물. 나는 그걸 받고 다음 단계를 준비했다. 수민의 학교에 접근. 상담교사에게 아이의 가정 환경이 불안정해 보인다고 제보. 증거. 지은의 사치 사진과 성훈의 스캔들 소문. 교사는 조사했다. 지은은 화를 냈다. 누가 이런 짓을, 하지만 증거가 없었다. 내 내면 싸움은 치열했다. 멈춰. 이게 내가 원하는 거야. 밤에 자문했다. 하지만 아침에 일어나면 다시 시작됐다. 복수는 중독이었다. 성훈의 회사가 흔들리자 클라이언트가 더 빠졌다. 그는 나를 의심했다. 전화 왔다. 너지. 왜 그래? 그의 목소리엔 두려움이 섞였다. 나는 부정했다. 무슨 소리야? 난 그냥 사는 중이야. 애 통화 후 웃었다. 하지만 그 웃음은 공허했다. 지은의 변화를 관찰했다. 그녀는 마른 얼굴로 수민을 데리고 다녔다. 엄마, 아빠 언제 와? 딸의 말 상상했다. 지은은 대답 못할 터에 나는 그 틈을 노렸다. 법원에 양육권 재심 신청. 새 증거, 성훈의 재무 문제와 지은의 정신 불안정. 변호사 구했다. 이번엔 제대로. 돈. 알바로 모았다. 재판 날짜가 잡혔다. 지은은 패닉. 성훈에게 매달렸다. 도와줘. 하지만 그는 바빴다. 자신의 회사를 구하느라. 이 단계에서 나는 변했다. 더 이상 예전 민준이 아니었다. 거울을 볼 때 차가운 눈빛. 이게 복수인가, 파괴인가, 다시 물었다. 하지만 답은 정해졌다. 계속. 재심이 시작되자 지은은 나를 찾아왔다. 카페에서. 민준아, 제발 그만해. 수민을 생각해. 그녀의 눈엔 눈물이 고였다. 예전엔 그게 약했다. 이제는 도구였다. 너희가 날 생각했어. 차갑게 말했다. 그녀는 고개 숙였다. 미안해. 실수였어. 하지만 나는 알았다.
진심이 아니었다. 성훈의 지시일터 증언할게. 내가 좋은 아빠라고 그녀의 제안. 나는 거절했다. 늦었어. 내 심리는 복잡했다. 그녀를 보는 순간 옛사랑이 스쳤다. 아직 사랑하나 자문했다. 하지만 곧 분노가 덮쳤다. 배신자 재판에서 그녀의 증언을 뒤집을 증거를 준비했다. 그녀의 메시지 기록. 과거에 보낸 것들. 성훈과 행복해 그걸 법정에 제출. 판사는 놀랐다. 지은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성훈은 방청석에서 이를 갈았다. 성훈의 대응은 빨랐다. 그는 반격했다. 내 새 회사를 노렸다. 클라이언트에게 김민준은 불안정하다고 소문. 효과 있었다. 프로젝트 하나 취소. 나는 화가 났다. 하지만 예상했다. 그의 네트워크를 파악해뒀다. 그중 하나, 옛 클라이언트에게 접근. 성훈의 세금 문제를 아세요. 증거 보여줬다. 그는 계약을 끊었다. 성훈의 회사는 더 흔들렸다. 주주 회의 소문. 이 과정에서 내 인성이 희미해졌다. 거짓말이 자연스러워졌다. 동료에게 괜찮아 웃으며 말했다. 속으로는 계산했다. 다음 타겟은 누구? 밤의 악몽. 내가 성훈을 죽이는 꿈 깨어나서 떨었다. 이게 너무 갔어 도두했다. 하지만 수민의 사진을 봤다. 아빠를 증오해 지은의 세뇌. 그게 나를 밀었다. 지은에게 압박을 더했다. 그녀의 직장 상사에게 익명 메일. 직원의 도덕적 문제 첨부, 그녀의 사생활 사진. 합성 아니었다. 과거 게시물. 그녀는 경고받았다. 조심해. 상사의 말. 지은은 성훈에게 울며 매달렸다. 민준이야. 확실해. 성훈은 대응. 나를 고소하려 했다. 명예훼손. 하지만 증거 부족. 나는 깨끗했다. 모든 걸 익명으로. 재판 중간 수민을 만났다. 학교에서. 아빠, 그녀의 눈엔 혼란. 나는 안았다. 곧 함께할게. 하지만 그 순간 죄책감. 이 아이를 이용하나 내면 갈등. 하지만 멈출 수 없었다. 복수는 이미 시작됐다.
성훈의 회사가 파산 직전. 그는 은행 대출. 나는 그걸 노렸다. 은행 지인 통해 위험 고객 제보. 대출 거부. 성훈은 절박했다. 나에게 연락. 만나자 공원에서. 얼마면 돼? 그만해, 그의 제안. 돈, 나는 웃었다. 돈. 내가 날 망쳤잖아. 요 그는 무릎 꿇었다. 미안해요. 하지만 그의 눈엔 계산이 보였다. 나는 거절. 늦었어. 내 변화는 명확했다. 더 이상 약자가 아니었다. 하지만 그 대가 고독, 친구 없음, 가족 없음. 아직 이게 가치 있나 물었다. 답은 계속이었다. 재판에서 승소했다. 양육권 회복. 지은은 울었다. 수민아, 미안해 우 하지만 딸은 나를 택했다. 엄마가 나빠. 아이의 말에 지은의 얼굴이 일그러졌다. 성훈은 패배했다. 회사는 파산 신청. 모든 게 끝났어. 그의 게시물. 하지만 나는 멈추지 않았다. 복수는 끝나지 않았다. 지은의 다음 직장을 노렸다. 그녀가 재취업하려 할 때 추천인에게 주의하세요. 그녀의 과거. 그녀는 실패했다. 실업. 성훈과 다퉜다. 내 탓이야, 소문. 내 심리는 어두워졌다. 승리의 기쁨 대신 공허. 이제 뭐지? 수민과 함께 사는데 아이가 물었다. 엄마 왜 안 와? 설명 못했다. 거짓말. 엄마 바빠. 밤에 울었다. 내가 괴물이 됐어. 애텐낸함을 느꼈다. 하지만 후회 안 했다. 이게 현실. 성훈의 최후. 그는 새 사업. 하지만 나는 그의 파트너를 설득. 위험의 증거. 사업 실패. 그는 술에 취해 나를 찾았다. 왜? 왜 나야? 그의 외침. 나는 대답. 내가 시작했잖아. 그는 주먹질. 나는 피했다. 경찰 불렀다. 폭행, 그는 체포.
지은은 무너졌다. 병원 입원. 우울증. 수민에게 엄마 아파 말했다. 아이 울음. 내 가슴 아픔. 멈춰야 해, 도두. 하지만 그녀의 메시지. 내가 망쳤어. 그게 불을 지폈다. 복수의 클라이맥스. 지은과 성훈의 관계 파탄. 나는 그들의 대화를 유출. 익명 사이트. 배신의 증거, 사회적 매장. 그들은 이혼 소송. 서로 비난. 내 내면. 이게 나인가, 거울 속 괴물. 하지만 만족. 약간. 수민과 새 삶 하지만 그림자. 아이가 악몽. 엄마가 나는 안심시켰다. 괜찮아 하지만 나도 불안. 성훈의 반격. 출소 후 나를 스토킹. 복수할게 이 그의 위협. 나는 두려웠다. 그가 똑똑해 경찰 신고. 하지만 증거 부족. 긴장된 나날. 지은의 방문. 수민 봐줄게 그녀의 부탁. 나는 허락. 하지만 감시. 그녀의 눈엔 후회. 미안 하지만 믿지 않았다. 내 심리 변형. 패러노이어. 모두를 의심. 수면 부족. 이게 복수의 대가 이 깨달음. 성훈의 최종 시도. 내 집 침입. 싸움. 나는 이겼다. 끝내 이 그의 말 경찰. 그는 감옥. 지은의 자살 시도. 병원. 내 탓 그녀의 편지. 죄책감. 내가 너무 갔어. 하지만 후퇴 안함 이게 끝. 모든 게 끝난 후 수민과 앉아 창밖을 봤다. 비가 왔다. 아빠, 행복해, 아이의 질문. 나는 대답 못했다. 이게 승리인가, 패배인가?